오늘은 운동하러 나가기, 산책 겸 운동하러 가기. 스타트! 밖에를 나왔는데 많이 춥다. 그냥 슈퍼 가서 장 보고 그냥 집에 들어가야겠다. 아하? 날씨가 좀 추운 게 아니고 많이 춥네. 자, 그리고 옆에 보이는 게, 자, 요 건물이, 자, 주민센터. 당하동 주민센터입니다. 끼끼끼? 건너자. 길 건너야지. 천천히 건너도 돼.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그래, 그래. 여러분, 오늘 다이소 닫는 날이에요? 이상하다. 다이소가 닫았어요. 이런 시땡. 그럼 나는 마트로. 아, 닫은 게 아니고 열려있네. 옆에는 이렇게 열려있네. 하지만 다이소 안 가고, 건너편에 스타벅스 가가지고 기프트콘도 써야 되는데. 히. 건너면은 스타벅스가 앞에 있는데 못 가네. 와, 되게 여러 가지 되게 많이 생겼다. 진짜 내가 못 본 사이에 이렇게 많이 생겼네. 봐봐, 여러 개 많이 생겼어. 진짜 많이 생겼어. 내가 못 본 사이에 이렇게 많이 생겼네. 그 할매 순댓국. 이제 마트 갑시다. 마트로 장 보러 고고싱 합시다. 째째째. 차가우니까 조심히 조심히 건너요. 조심히. 차가우니까. GS에 들어왔는데 무엇을 사야 할꼬? 콜라 가격 봐요. 콜라 가격 1.5리터는 아닌데 1.5리터 하나 가격이야. 3,200원. 와, 겁나 싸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다 있어. 맥주는 안 좋아하고 맛밤 너무 좋아하는데. 아, 아깝소. 아깝지. 장을 다 봤으니 이제 집으로 고고싱. 유후. 아니야, 추워요.
어?
안 추운데 바람이 불어.
그러니까 춥구나. 오늘 되게 썰렁한데.
추워, 추워.
야, 저거 다 꺼내.
다녀왔습니다. 깨깨깨깨.
저거 두 개 사왔어?
장 봐온 것들입니다. 장 봐온 것들이에요. 요렇게 해서 27,000원. 와, 비싸다 비싸. 물가가 참 비싸요.